오늘은 12월 31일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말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다 때가 있나니. 성실하게 살아가는 목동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을 하러 가는데 집 마당에 온갖 꽃이 아름답게 활짝 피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코끝에 스며드는 향기에 취해 난생 처음 보는 꽃들과 함께 하루를 마음껏 즐기고 싶었습니다. 목동은 오늘은 양털을 깎아야 하니 빨리 털을 깎고 와서 이 꽃들을 보며 즐겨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양털을 깎고 돌아왔을 때 꽃은 모두 시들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목동은 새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무척 황홀한 소리였습니다. 목동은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우유를 짜야 하는 시간이니까 일을 마친 후 저 새소리를 들어야지. 그러나 우유를 짜고 돌아와 보니 새들은 다른 곳으로 날아가 자취조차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목동은 집 밖에서 들려오는 말 울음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창문을 열어보니 아주 잘생긴 백마 한 마리가 몸매 자랑이라도 하는 듯 천천히 울타리를 돌고 있었습니다. 목동은 그 자태에 홀려 생각했습니다. 저렇게 훌륭한 말을 타볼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데 지금은 울타리를 고쳐야 하니 빨리 고치고 와서 타봐야겠다. 그러나 목동이 일을 마치고 왔을 때는 이미 백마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목동은 그 순간 자신에게 주어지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일생을 마쳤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여기서 기한이란 고정되고 한정된 시간의 부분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다는 말씀은 일의 끝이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때가 있다는 것은 목적을 이루는 기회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기한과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시계와 우리의 시계는 다릅니다. 피조물이 인식하는 시간은 과거와 현재, 미래로 흘러가지만 창조주의 시간은 영원한 현재뿐입니다.
사람은 현재를 살면서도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살피려다가 현재의 때를 놓치고 맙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이 목동과 같지는 않습니까? 내 손으로 일해서 얻은 성취에도 물론 기쁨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진정한 기쁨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해맑은 웃음은 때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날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즐거움을 그날 누리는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기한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살아온 나를 뒤돌아보며 후회 대신 성찰하게 하시고 걱정 대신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허락하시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